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시계 방향으로 돌아갈까요?
어, 이렇게.
시계 방향이면 이렇게네. <laughs> 저부터 뺄게요. 이건 뭐, 이건 아무것도 없네.
이거부터 빼야 되겠다, 안 열었네.
오.
그럼 저도 안전하게.
음, 그렇죠. 완전 세이프한 거 먼저.
안전하게? 일단은 그럼 하나씩 갖고 시작. 어이구.
오.
<laughs> 낙장불입인데 이거 사실은 이거네.
응, 응, 맞아. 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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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잘 됐다. 그렇지, 그렇지.
오케이.
아! 가져가세요.
아.
가져가세요. 음, 그거 잘하면 걸리겠네. 오케이.
오!
아, 거기 많네. 몇 마리야?
응.
저는 네 마리.
아, 일 등이네. 나 다섯 마리.
오! 여섯 마리!
원숭이 농장.
원숭이 농장.
뭐,
저희가 <laughs> 했을 때 뺑 치면 다 죽으니까
아,
아, 아,
이걸 다 제가 가져가는 거예요.
아, 뭐가 됐을
이렇게.
아,
때. 그게 개념이 잘 안 서네.
음,
<laughs> 그러면 이제 제가 빵 쳤으니까 다시 저부터.
아, 이거 빨리 줘버려야 되겠구나.
아.
이러, 이렇게 하고 딱! <laughs> 아, 이게,
안 봤잖아, 쌤. 근데. 아, 한 장이 한 장 더 남았어.
쌤은 이제 그럼 어떻게
그죠?
네.
되냐면 제가 이렇게 냈는데 제가 쳤잖아요?
네.
그럼 이제 쌤은 끝난 거예요.
이러면, 이러면서 언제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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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또 다음 거 해야 되니까.
쌤부터.
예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뺀다 이거.
그렇지.
이거 보자. 정말 나쁜 일 하고 온 세상 칭찬받기. 정말 좋은 일 하고 온 세상 비난받기. 아, 당연히 정말 좋은 일하고 온 세상 비난받기도. 왜냐면 정말 좋은 일은 결국은 밝혀져요.
오.
정말 나쁜 일도 마찬가지고. 세상에 비밀은 없어요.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칭찬받거나 비난받는 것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내 소신대로 가다 보면 그 길을 가요.
음.
맞죠?
저는 애인이 절친 새우 까주기. 절친이 애인 새우 까주기. <laughs> 저는 애인이 절친 새우를 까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음.
애인이 절친 새우 까주면 그냥 약간 음, 친절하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절친이 갑자기 제 애인 새우를 까주면 요놈 자식?
화가 날 것 같다. 오케이.
음. 말끝마다 맞춤법 지적하는 애인데 사소한 맞춤법도 항상 틀리는 애인. 음, 맞춤법을 잘 공부해서 애인이 차라리 맞춤법을 지적을 안 하게 하겠습니다.
오,
그, 그게 낫다는
네,
지적하는 게 낫는가?
거야?
지적하는 게 낫다.
아, 지적하는 게 낫다. 살아봐봐, 지적하는 것이. <laughs> 십억 받고 평생 코딱지라는 이름으로 살기. 오백만 원 내고 내 이름으로 살기. 아우, 당연히 십억 받고 그냥 코딱지.
오!
어, 상관없어. 아, 그 이름, 아, 당연하지. 왜냐면
어, 민증에 코딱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
민증에도 코딱지라고 적혀 있어요.
상관없어요.
아!
그러면 본관이 어느 곳이에요?
아이, 됐어.
보여.
상당히
아!
오.
인간이 불량하네.
배우자 대신 내가 누명 쓰고 감옥 가기. 나 대신 배우자가 누명 쓰고 감옥 가기. 나 대신 배우자가 누명 쓰고 감옥 가는 게 또 저한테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.
음, 알겠어. 음.
끝냅시다.
오. 어.
<laughs>
오.
음, 한 가지 능력을 선택한다면 소변이 금으로 변함, 눈물이 다이아로 변함. 이거 둘 다 좋네.
요새 금값 비싸.
그럼 금으로?
대신 변기에서 주워야 돼.
근데
<laughs>
내가 생각할 때 다이아 크기를 얼마 못 만들 것 같아. 소변을 참아서 많이 하면 금이 그만큼 만들 것 같아.
금이 헐.
소변은
<laughs> 맨날 물 마시고 있네.
와, 무서워. 어떡해. 나까지 오면 어떡해.
자, 잠깐 자리 재정비 가위바위보 다시 저쪽으로.
평생 한 나이로 살아야 한다. 머물고 싶은 나이는?
성인이 되어보니 느껴지는 것.
오 년 후 나는 어떤 모습일까요?